예수님 뜻 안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축복하시고 예비하시는 심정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기를 소홀히 하지 않고 모든 것을 독백에서 하소연에서 주님 앞에 고백으로, 푸념에서 감사로 올려드리는 기도의 제사가 될 수 있도록 작정하며 기도하는 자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 앞에 부족한 것 같지만 우리를 구원해 주신 남은 자로 불러주신 은혜가 우리의 삶을 끌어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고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드리고도 남는 풍족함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자원하여